안녕하세요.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가격과 중고차의 가장 현실적인 시세를 알려드리는 김 실장입니다. 오늘은 중고차를 어떻게 하면 가장 잘 사고 어떻게 하면 가장 심플하게 잘 살 수 있는지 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드릴까 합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어렵지 않고요. 굉장히 쉽습니다. 당연히 중고차 시장이 너무 투명하게 거래가 안 되고 허위 매물도 많고 그리고 미끼 매물도 좀 많았고 좀 바가지를 많이 씌우는 그런 시장에서 경험을 해보셨던 분들은 당연히 걱정도 많고 그리고 내가 또 예전처럼 그렇게 당하지 않을까 요런 생각 때문에 굉장히 조심스럽게 다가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신차를 살 수 있는 상황이면은 무조건 신차를 사겠죠. 고민할 것도 없습니다. 그렇지만 중고차로 오시는 이유는 그만큼 가격적으로 조금이라도 세이브를 시키시고 그리고 가격적으로 좀 이득을 보시기 위해서 중고차를 사시는 겁니다. 그랬을 경우에 어떻게 하면은 중고차를 살 때 좀 더 잘 사고 속지 않고 그리고 바가지를 안 쓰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제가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이야기를 한번 해드릴까 합니다. 어렵지 않고요. 가장 쉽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제가 말씀드리는 방법 누구나 아시는 거고요. 누구나 실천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다 생략하고 쉽게 넘어가시기 때문에 똑같은 실수를 하시고 똑같이 후회를 하십니다. 별거 없어요. 제가 십 년가량 했던 경험에 입각해서 차량을 매입할 때 어떤 식으로 했는지 중고차를 구매하실 때 똑같은 방법을 하시면 되겠죠. 중고차 딜러를 통해서 판매하시는 분들을 예를 들어서 얘기를 드리면은 우선 차량을 판매하겠다고 결정을, 마음의 결정을 하신 상태에서 딜러를 부르시겠죠. 그러면은 딜러 입장에서 차량에 대해서 기본적인 정보를 얻고선 갑니다. 출장 견적을 가죠. 우선 차량 번호를 듣고요. 그리고 차량 색깔, 옵션, 그리고 사고 이력, 그리고 외판 상태 요런 거에 대해서 전화상 구두적으로 견적을 내드립니다. 딜러들이 갈 때 기본적인 데이터에 의해서 시세를 보고요. 색깔이나 뭐 사고에 대해서 데이터를 보고 대략적인 판매가를 정하고 견적을 내려가는 겁니다. 실제적인 견적을. 그랬을 경우에 참고하는 거는 별거 없습니다. 구두적인 거죠. 일 차적인 거. 그리고 이 차적인 거는 사고 이력조회입니다. 그리고 삼 차적인 거는 실매물을 보고 그 다음에 이 차량에 대해서 정확한 견적을 내는 거죠. 어렵나요? 저희도 그렇게 삽니다. 그러면은 중고차를 구매하시는 분들 똑같이 하시면 되겠죠. 내가 마음에 들어하는 차량의 시세를 파악을 하고 그 다음에 차량을 검색을 하고 그 다음에 차량의 성능을 성능 기록부를 통해서 한번 파악을 하고 실제적으로 차량을 보고 그 다음에 차를 사시면 됩니다. 굉장히 쉽죠? 그리고 요즘에는 차량을 구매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편해요. 성능기록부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저희가 차량을 매입할 때 성능기록부가 있지 않습니다. 사고 이력조 해보고 실매물을 보고 저희가 직접적으로 판단을 해야 됩니다. 그렇지만 성능 기록부가 있기 때문에 미세누유도 확인할 수 있고 교체 부위도 확인할 수가 있고 문제가 될 만한 부분도 대략 파악을 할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좋습니다. 차량 사기. 시스템적으로 예전에는 굉장히 주먹구구식으로 돼 있었다 하면은 지금은 굉장히 좋은 상태입니다. 요 부분 차량 성능 기록부만 잘 보더라도 칠십 퍼센트는 해결이 된다고 언제나 저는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있어요. 그렇지만 제가 차량을 알선을 할 때 여쭤보면은 성능 기록부에 대해서 잘 파악하고 판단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적어요. 그게 문제입니다. 무조건 외형적인 부분은 거의 비슷해요. 그렇지만 안으로 어떻게 됐는지 그게 파악이 중요해요. 그게 제일 중요하지 않을까요? 그거에 따라서 가격이 차등적으로 달라집니다. 외형적으로 보이는 키로수, 외관 중요하죠. 그렇지만 가장 중요한 거는 성능, 내부적인 부분입니다. 그 부분을 너무 쉽게 판단하시는 경향이 있어요. 저는 이것만 잘 보더라도 거듭 말씀드리지만 차 사는데 칠십 퍼센트는 먹고 들어간다, 그렇게 볼 수 있다고 저는 강력하게 말씀드립니다. 요즘에는 성능이 예전보다 속된 말로 빡세졌습니다. 굉장히 신뢰를 할 수 있을 만큼 올라왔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되고요. 절대적으로 성능 기록부를 기본 바탕으로 차량을 판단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사고 이력조회도 해보시면 더 좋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실매물을 보시고 판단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중고차가 너무너무 구매하기 쉬워졌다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허위 매물 아직까지도 있죠. 본인이 봤던 차량을 사시고 봤던 차량의 시세를 어느 정도 파악한 상태에서 차량을 보시고 판단하시면은 절대적으로 비싸게 사시는 거 방지할 수 있고요. 사고가 있는 차를 사고가 없는 차 가격을 주고 바가지를 쓰고 사시는 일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저는 강력하게 성능 기록부를 꼭 잘 챙겨 보시고요. 그리고 실매물을 보고 정확하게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중고차를 구매하는 가장 심플한 방법, 가장 쉬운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렸고요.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